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둘러싼 불안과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직 방류 전인데도 횟집 운영을 포기하거나 직원들의 유급휴가를 검토하는 업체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푸른 제주 바다가 내다보이는 해안가의 한 식당입니다. 이 식당은 최근 횟집에서 고깃집으로 업종을 바꿔 재개업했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때문입니다. 주변의 만류에도 식당 주인은 원전 오염수에 대한 불안감이 해소되지 않자 오 년간 키워온 횟집을 결국 포기했습니다.
작년부터 고민했었어요. 방류를 한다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계속하고 있었죠. 대책이 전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아, 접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원전 오염수 방류로 횟집 운영에 어려움이 예상되면서 이곳뿐만 아니라 인근 다른 횟집도 업종 변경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골들이 있어갖고 장사가 계속 되는 집이었거든요. 근데 단골 버리는 게 쉬운 일일까요? 엄청 어려워요. 손님들한테 내놓기 뭐라 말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매일 우리가 받아와서 방사능 검사할 수도 없는 거 하니까.
제주산 옥돔과 고등어 등 수산물을 가공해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오염수 방류 이후 제주산 수산물에 대한 외면이 더 심해질 것으로 보고 유급 휴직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수산 제조 분야에서는 아무래도 작업 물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매출 감소로 지금 이어지는 추세라 어쩔 수 없이 인위적인 구조조정에 지금 들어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원전 오염수에 대한 불안이 커지면서 제주자치도는 수산물 방사능 인증제 도입과 검사 확대 계획을 내놨습니다. 제주해양수산연구원은 지난해보다 다섯 배 가까이 늘어난 사백 건 이상의 방사능 검사를 올해 계획 중입니다. 하지만 연구원에는 방사능 검사 전담 인력이 없어 수산물 안정성과 유해물질 잔류 검사를 하는 연구사가 방사능 검사까지 병행하는 실정입니다.
방사능 검사 관련해서 전문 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되고요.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가 되면 검사 건수가 많이 늘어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업무 과부하 걸릴 걸로 예상이 돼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전부터 제주 수산업계가 영향을 느끼고 있는 가운데 방사능 검사를 위한 전문 인력 확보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